비우니 행복하고 낮추니 아름다워라. 이채. 생각에 불만이 없으니 사는 일이 즐겁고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니 매사에 감사할 뿐이로다. 지나침은 부족함만 못하여 질투는 마음을 병들게 하고 욕심은 몸을 쉬 늙게 하리니 스스로 비우는 자는 행복하여라. 깊은 것은 물이 되고 얕은 것은 바람이 되니 한길 마음이 물처럼 흘러 바람에 흔들려도 고요한 물결. 지혜로운 자여, 그대는 길을 탓하지 아니하고 현명한 자여, 그대는 굽어 걷지 아니하네. 관대한 마음으로 기꺼이 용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스스로 낮추는 자는 아름다워라. 중년의 가슴에 칠월이 오면 이채. 탓하지 마라. 바람이 있기에 꽃이 피고 꽃이 져야 열매가 있거늘 떨어진 꽃잎 주워들고 울지 마라. 저 숲, 저 푸른 숲에 고요히 앉은 한 마리 새야, 부디 울지 마라. 인생이란 희극도 비극도 아닌 것을. 산다는 건 그 어떤 이유도 없음이야.
세상이 내게 들려준 이야기는 부와 명예일지 몰라도 세월이 내게 물려준 유산은 정직과 감사였다네. 불지 않으면 바람이 아니고 늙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고 가지 않으면 세월이 아니지. 세상엔 그 어떤 것도 무한하지 않아. 아득한 구름 속으로 아득히 흘러간 내 젊은 한때도 그저 통속하는 세월의 한 장면일 뿐이지. 그대, 초월이라는 말을 아시는가? 지치고 힘든 일상에서 잠시 짐을 내려놓고 숨을 돌리는 시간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합니다. 감성을 회복하고 좋은 에너지를 충전하는 일, 권숙희의 감성채널이 함께하겠습니다.